참 놀랄 일이 많아. 평생이야. 완료 수동태 분사인 거 보니까. 수동태니까 나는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어. 근데 계속 하나님은 쑤셔놔. 계속들 쑤셔놔. 저 사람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는데 나의 가짜를 진짜로 바꾸기 위해서 계속 놀라는 걸 만들어. 그리고 그것을 우위 접속사로 놓고 항상 그거에 지배를 받게 만들어. 그러니까 믿음이 안 생겨. 자가발동기가 기도거든요. 에? 기도를 한 10번 할 때 은혜로 바꿔주거든요. 은혜가 임하면, 은혜가 한 3번 정도 임하면 적용이 보이거든요. 한 번 은혜 받았다고 적용 못해요. 꼭지점을 딱 찍는 게 적용이기 때문에. 그래서 뒤흔들다, 뒤끌게 하다, 선동하다, 곤란하다, 교란하다, 혼란케 하다. 그렇게 놀라는 게 막 마음속을 막 뒤흔들어 놓는 거야. 공연히 해서 막 이렇게 뒤흔들어 놓아. 막. 했으면 아멘. 부족된 거는 또 제가 할게요. 믿음 주세요.